성공에 대해 우리가 아무리 급해도 인니랑은 방산거래 하지 말아야 해. 국민들한테 여론조사 해봐라. 최소 열 명 중 아홉 명은 인니랑 공동개발 중단을 요구할 거다. 먼 미래를 내다보면 인니와 협력해선 절대로 안 됩니다. 분담금 하나에 엄청난 잠재 수익이 날아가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신뢰 없는 나라와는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네티즌들이 왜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이유를 한번 봅시다. 한국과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공동 추진하던 인도네시아가 돈이 없다는 핑계로 분담금을 연체해놓고서는 미국 보잉사의 에프 십오 이엑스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는 뻔뻔한 소식이 들렸었는데요. 그런데 보잉사의 에프 십오 이엑스 사업이 통째로 엎어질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이 날아들어 인도네시아를 뒤집어 놓았다고 합니다. 동남아시아의 맹주를 자칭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지만 중국을 이웃으로 두고 있어 안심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특히 남중국해를 두고 영유권 분쟁을 이어나가고 있는 지금 이전보다 강한 군사력을 필요로 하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군은 대량의 방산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나 대부분 노후화가 심각한 상태입니다. 특히 공군은 구식 사 세대 전투기 에프 십육과 수 이십칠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에프 십육은 부품이 단종되어 부품 돌려막기로 어떻게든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차세대 전투기 도입을 노리고 한국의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끼어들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들어올 때와 나갈 때의 마음이 다르다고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한참 진행되는 와중에 갑자기 분담금을 못 주겠다고 한 겁니다. 케이에이아이 측은 분담금을 내지 않으면 케이에프 이십일을 줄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그러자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 대신 미국 보잉사에서 에프 십오를 성능 개량한 모델인 에프 십오 이엑스 이글투를 도입하면 된다고 큰소리치더니 정말로 구매 계약을 체결해버렸습니다. 미국의 에프 십오는 에프 이십이 랩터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공중전의 제왕자리를 유지해왔었습니다. 그렇지만 에프 십오의 운용기간이 오십 년이 넘었고 기존 전투기들을 스텔스 기능이 추가된 오 세대 전투기로의 전환을 진행하고 있었기에 미 국방부는 주방위군에서 주로 사용하던 에프 십오 씨, 디 모델의 퇴역도 계획했었는데요. 주방위군의 에프 십오 씨, 디를 대신할 차세대 전투기로 에프 삼십오 에이가 거론됐었지만 미 국방부에서는 에프 삼십오 에이 추가 생산 대신 그 개량형인 에프 십오 이엑스 이글투를 도입하겠다고 결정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에프 십오 이엑스를 인도네시아에서 구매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인도네시아는 총 삼십육 대의 에프 십오 이엑스를 구매하기로 했는데 이는 총 구십오억 달러, 관련 장비로 사십사억 달러에 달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분담금 육억 달러도 못 낸다면서 미국의 백사십억 달러는 제때 줄 생각인지 의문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 에프 십오 이엑스를 제작하는 보잉사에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보잉사의 가장 큰 생산 라인인 세인트루이스 공장 세 곳이 파업을 선언했습니다.
이곳은 에프 십오와 에프 십팔, 티 세븐 훈련기의 생산을 도맡은 곳으로 보잉사 군용 항공기 생산의 중추가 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보잉사가 노동자들의 퇴직연금인 사백일 케이의 단계적 폐지에 들어갔다는 소식에 공장 노동자들이 들고 일어선 겁니다. 기업이 사백일 케이까지 손을 달 상황이면 내부 재정 사정이 매우 어렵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또한 미 공군 내에서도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을 축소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어 에프 십오 이엑스 사업의 향후 전망이 매우 불투명해진 상황인데요. 미 공군은 최근 백사십사 대를 도입할 예정이었던 에프 십오 이엑스를 팔십 대로 대폭 축소하고 그 예산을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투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처음부터 에프 십오 이엑스 도입에 대한 미국 내 여론은 그렇게 좋지 아니 못했습니다. 스텔스기로 세대 교체가 진행되어 가고 있는 와중에 비, 비 스텔스기 재생산은 이례적인 일이었죠. 에프 십오 이엑스의 가격이 그렇게 싼 것도 아니었는데요. 대당 팔천만 달러로 에프 삼십오 에이의 가격과 맞먹는 수준이었습니다. 국방 싱크탱크 렉싱턴 연구소의 임원 로렌 톰슨은 일부 사람들은 에프 십오를 보다 현대적인 항공기에서 자원을 빼앗아가는 냉전의 유물로 보고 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올해 예산안은 이천이십사 년 이후로 에프 십오 이엑스 구매를 중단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방위군 전투기 교체 사업에서 보잉의 에프 십오 이엑스가 선정된 데에는 미 국방부의 정치적인 판단이 들어갔다는 말이 많았는데요. 미 최대 항공기 제작사인 보잉은 이천 년대 들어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보잉사가 파산할 경우 미국 경제에 미칠 악영향이 막대해 정부는 어떻게든 보잉 살리기에 들어갔었습니다. 그 결과가 구세대 전투기 개량 사업을 보잉사에 맡기는 것이었고 결국 이는 무리한 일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에프 십오 이엑스의 수입이 어려워 보이자 인도네시아 언론은 다시 케이에프 이십일로 스포트라이트를 집중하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의 밀리터리 온라인 매체 자카르타 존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험 비행이 성공하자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 군사 강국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머지않은 미래의 인도네시아 군주력 방산 장비의 대들보가 되어 동남아시아의 세력 지도를 뒤흔들 것으로 보인다. 인도네시아 언론은 심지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인도네시아 방산 장비 독립의 위대한 이정표 라고까지 말하며 더없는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도네시아는 분담금을 지급하지도 않았으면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미 자기네 전투기인 것처럼 말하며 김칫국을 마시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케이에프엑스 관계자는 개발 분담금 납부 시한이자 시제기 인도 기한은 이천이십육 년까지이며 그때까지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다면 당연히 시제기를 인도할 수 없다 라고 말하며 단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단호한 태도에 인도네시아 언론에서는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를 주지 않겠다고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표현을 쓰기도 했는데요.
그 속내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생각보다 잘 나와서 정말 사업에서 제외당해 버릴까 초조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에 대해 보도한 기사는 끝으로 인도네시아 정부가 지금이라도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야 한다고 말하며 미적거리는 정부를 재촉했습니다. 보잉사의 부진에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한 케이에이아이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에이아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제작 현장에서 동체 자동 결합 시스템 에프에이에스에스를 공개해 전 세계 항공업체들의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비행기 조립에 있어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가 바로 동체를 조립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과거에는 기체를 유압장치 위에 올려 조립했었지만 매우 고난이도의 작업이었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렬되었는지도 쉽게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에프에이에스에스는 이름 그대로 기수와 중앙동체, 후방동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 기체의 주요 부분을 조금의 휘어짐도 없이 설계도대로 자동으로 맞춰주는 시스템입니다. 구조물을 이동시키는 첫 단계부터 조립을 완료할 때까지 컴퓨터의 계산에 따라 정확하게 진행되어 최종적으로는 정밀 오차율이 십분의 일 공공 인치에 지나지 않을 만큼 정밀하게 조립할 수 있게 됩니다. 에프에이에스에스는 과거 티 오십 양산에 처음 도입되었고 국산 헬기인 케이유에이치 일 수리온 생산에도 적용된 바 있습니다. 이번 케이에프 이십일의 생산에도 적용된 에프에이에스에스는 이전의 경험을 토대로 더욱 발전시킨 모델입니다. 이전부터 케이에이아이는 무기 인도 지연이 없어 세계적으로 높은 신뢰를 받는 방산업체였는데요. 에프에이에스에스의 도입을 통해 케이에이아이의 기체 제작 공정에서 안정성이 더욱 높아져 이번 보잉과 같은 생산 지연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에이아이의 활약으로 궁지에 몰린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는 두말 없이 연체된 분납금 팔천억을 뱉어내고 케이에프 이십일을 받아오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입장에서는 이제 인도네시아의 분납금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졌습니다. 인도네시아와의 신뢰관계는 이미 무너졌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쳐 해외 판로에 대한 가능성도 열렸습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는 한국 방산의 큰손 고객이기도 했지만 진상 고객이기도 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험 비행이 성공한 날, 인도네시아에서는 한국에서 수출한 티 오십 아이 훈련기가 추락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으로 들떠있던 한국 항공계의 난데없는 비보였습니다. 이전에도 인도네시아에서는 티 오십 아이 훈련기가 추락해 조종사 두 명이 사액사한 적이 있었는데요. 인도네시아에선 이를 두고 티 오십의 추가 도입을 중단해야 한다, 한국산은 믿을 수 없다 등 티 오십의 품질에 대해 의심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군조사 결과 이는 인도네시아군의 정비 실수로 인한 추락으로 밝혀졌었죠. 인도네시아군은 여러 나라의 군사장비를 들여와 복합적으로 운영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정비체제가 제대로 잡혀있지 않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인도네시아군의 정비 미흡 문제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인도네시아의 낭갈라 사백이 잠수함이 실종되어 침몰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는 낭갈라 함의 마지막 창장비를 맡았던 한국을 원인으로 지목했는데요. 한국이 낭갈라 함의 정비를 맡았던 것은 이천십이 년으로 그 후 구 년 동안이나 추가 정비 없이 운용해왔다고 합니다. 한국의 책임을 논할 만한 경우가 아니었죠. 그런데도 인도네시아는 이를 핑계로 잠수함 계약 대금도 삼 년째 지급을 미루고 있습니다. 미흡한 정비체제로 인한 사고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지만 인도네시아는 그 원인을 장비를 생산한 나라의 탓으로 돌리며 무기 대금 지급을 미룰 핑계로 삼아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한국이 이런 진상 고객에게 매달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에프 십오 이엑스의 도입이 불확실해지자 인도네시아는 에프 삼십오에도 눈을 돌렸는데요. 그런데 미국이 더 이상 에프 삼십오를 수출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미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은 기존 계획된 수출용 에프 삼십오 이외에 추가적인 에프 삼십오 생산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인도네시아가 뒤늦게 에프 삼십오 구매 의사를 타진해도 늦었다는 것이죠. 선택지가 없어지자 마음이 급해졌는지 이번 달 이십칠 일 인도네시아 조코위 대통령이 한국을 직접 방한해 케이에프 이십일 미납 분담금에 대해 논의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와서 무슨 변명을 늘어놓을지 궁금해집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동남아 국가를 비롯해 에프 삼십오가 너무 비싸다고 느끼는 국가들에 있어 대안이 되어줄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생산 단계가 블록 삼에 도달하면 에프 삼십오에 맞먹는 전술 능력을 보여주리라 기대받고 있는데요. 기존 에프 삼십오의 대체 방안으로 언급되던 에프 십오 이엑스보다 이천만 달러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뿐만 아니라 티 오십, 누리호 등의 성공적인 결과물들로 케이에이아이는 그 역량을 증명해왔습니다. 케이에이아이가 미국의 보잉이나 록히드 마틴과 어깨를 나란히 할 방산 기업이 될 날도 멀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앞으로 세계를 향해 뻗어나갈 K방산의 도약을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한번 배신한 사람은 또 배신한다는 게 진리이므로 인니를 손절해야만 합니다. 인도네시아는 깔끔히 정리하는 게 맞다. 인니도 인니 같은 국가와 계약을 하지 않을 것이다. 구매하기로 한 전투기 값의 세 배까지 선입금한다고 해도 기본적 신뢰가 없는 자와 계약은 무의미하다. 우리가 아무리 급해도 인니랑은 방산거래 하지 말아야 해. 국민들한테 여론조사해봐라. 최소 열 명 중 아홉 명은 인니랑 공동개발 중단을 요구할 거다. 군사기밀 통째로 유출되어 중국에 넘어간다. 조작질하는 인니와는 단호하게 끊어내야. 인니와는 염력 말자. 약속은 약속이고 협력은 협력이다. 인니의 기회주의적 행동은 명확하게 행동으로 보이면 된다. 티 세븐 에이 제작 공장이 파업에 들어갔다니 티 세븐 에이의 생산 차질이 더 길어지겠군요.
미국 에이티티 사업의 티에프 오십 수주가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한 번 실수는 이해할 수 있다. 그런데 그 실수가 한 번 두 번 늘어나면 그건 실수가 아니라 호구인 거다. 호구짓이 계속되면 상대방은 그걸 이용하지. 한국의 책임도 일부 있다고 본다. 인도네시아는 자원보복이라는 카드의 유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당분간은 온갖 진상짓을 할 것입니다. 자기네가 생각해도 심한 짓도 서슴치 않고 할 생각인데 아마도 낑판 칠 수 있는 기준점을 잡으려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시험당하는 것 같은데 이런 시험에 협조할 수 없다는 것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인도네시아가 또 무슨 초식을 부리려 하는지 지켜봅시다.